상당히 긴장돼요. 약간 같이 약간 노래방 온 것 같아요.
지현님 마이크 대고 얘기해 주세요.
네, 네. 아니, 같이, 아니, 같이 약간 노래방 온 것 같아요.
노래해요, 같이.
아, 진짜. 네.
오늘 소감 겸 끝인사 좀 부탁드려요.
네. 네. 아, 오늘. <laughs> 아, 제가 이거 브금 너무 눈물 버튼인데. <laughs> 아, 진짜 오늘 이렇게 여러분 만나서 이렇게 손잡고 팬사인회 처음으로 해봐서 너무 재밌었고, 또 항상 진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 여러분한테 부끄럽지 않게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도 좋아요.
진짜 감사해요. 여러분 덕분입니다.